이게 응.
그러니까 너무 급한 거 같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가박당입니다.
다시 하자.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가박당의 최소장.
나대장님 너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한참 지났네.
아, 우리 지금 얼마 만이야 근데.
근데 근데 정말 미안하고, 음, 방 피디한테도 미안하고, 어, 나 때문에 이제 스케줄이
응. 아니야. 미안한 건 아니고 그냥 다 서로 서로 스케줄이 바쁘기 때문에 어쩔 수 없, 없었던 거지 뭐.
그랬지. 근데 아무튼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는 조금 우리가, 아, 우리가 아니죠.
음.
나대장은 항상 똑같은 마음이었으니까 내가 좀 이렇게 좀 산에 같이 함께 좀 자주 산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수 있는 우리 최가박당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근데 우리 이천이십이 년 첫 촬영을 우리 등산을 해야 되는데 또 이제 아, 그게 이제, 이제 어떻게 안 돼가지고 어 근데 내가 제품 하나 사가지고 또 이거 한번 짚고 넘어가는 것도 좋겠다 싶어서 이런 시간.
음. 응. <laughs> 아유. 아. 음. 그렇지, 그렇지. 먼저 소개를 하고 산에 가서 또 신는 걸 보여드리고, 예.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들께서 좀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근데 우리가 근데 항상 또 뭐 제품만 살 때 어느 정도 우리 그 개인적인 어떤 느낌을 또 얘기하는, 어, 제품 얘기하는 시간을 가졌잖아.
음. 그렇지. 그리고 당당히 분들도 알아. 우리들이 주접 떨잖아. 이렇게 하나 사면은. <laughs> 그래서 사실 오늘 저희들이 이제 썰 타려고 나온 거고, 이 제품을 이제 저희 살, 저는 잘 몰라요, 이 제품을.
그치, 그치.
이게 대남이 때문에 알게 된 거야. 근데 딱 봐도 좀 좋아 보여.
음, 멋있어.
어.
음.
그리고 이 제품도 역시 나대장이 주구장창 신고 다녔던 거.
음. 음.
우리가 늘 노래를 부르던 캠프라인 그 제품이에요.
캠프라인.
근데 요거를 한창 신다가 대남이가 요거로 갈아탔다고. 어. 이 갈아탄 이유는 이게 많이 해졌어.
아, 형 갈아탔다고 하면 내가 배신한 거 같잖아.
어. 아, 갈아탄 게 아니라 하나 더 샀지.
그냥 하나 더 그냥 구입.
응, 응, 하나 더 샀어.
응. 그치.
어, 고가에. 이거 얼마야?
그치. 이거?
어.
야, 형이 이거, 하, 이거 들으면 좀 그런데.
아, 그러니까 알려줄 거잖아. <laughs> 빨리 얘기해.
사구.
사구.
응, 사구. 사구, 사구, 사구.
오, 이게 사만 구천 원밖에 안 해.
이게 신형이잖아.
<laughs> 어, 어, 음.
그때 당시에 신형. 이, 이삼.
그렇지. 이게 좀 더 이제 비싸게 주고 산.
음. 음.
어, 나는 좀 싸게 저렴하게 산 편이고.
그치. 이거 나오고 이제 형이 구형 됐으니까 좀 싼 거고.
어. 그렇지. 많이 싸졌지.
그치, 그치. 내가 이제 이거 먼저 산 거고.
음.
그리고 형이 아, 이게 신형 필요 없으니까 그냥 구형 사도 된다 해서 형이 그거 산 거지.
그렇지. 그렇지.
음.
사실 내가 신고 다니는 것도 똑같은 제품인데 요거는 대남이가 너무 많이 산을 타서 해졌고, 내 건 아직도 짱짱하고, 어.
음. 음.
창가리 한 번도 안 했고 대남이는 두 번이나 창가리 할 정도.
형은 무슨 색?
나는 먹색.
그치. 이걸로 먹색이었는데 하도 많이 타가지고 누렁이가 됐어 지금.
어. 그러니까 색깔이 이렇게 변색된 거 아니야. 하도 타가지고.
그렇지, 그치, 그치.
어. 근데, 근데 요게 약간 이, 이 색깔 자체에 좀 약간 장인이 담겨 있네.
비 맞고 막 그래가지고. 음. 그치. 여기 봐봐.
어, 많이 탄 사람의 어떤, 어, 느낌.
여기 봐봐. 싹 터졌잖아.
봐봐봐. 이게 터졌어 이거. 고어텍스인데 이거 열로 물 다 새는 거 아니야 여기는?
거기까지는 내가 들어가 보지 않았어.
이건 안 되겠다 이제.
아무튼 저기 뭐야, 오늘 나대장이 산 등산화 사실은 요게 이제 메인이야. 그 마인들이라고. 그 나도 <laughs> 이제 어줍지 않은 지식으로 들었는데 뭐 저기 젊은이 거라고.
음.
어, 젊은이들이 많이 신어서 그러니까 젊은이. <laughs> 아, 아, 안나푸르나.
정식 수입사가 있어. 우리나라에 안나푸르나라고. 안나푸르나. 형이 좋아하는 산 안나푸르나. 안나푸르나가 정식 수입사야.
그러면 이거는 공장은 중국에 있고 또 아니야?
아니야.
요거 이거 정통 독일이야?
아, 그럼.
웬만한 제품 다 수.
Made in Germany야 이거. Made in Germany.
그래? 어, 그러면은 중국 공장이 아니라 독일 공장에서 생산하는 마인들이라는 제품.
응. 음. 독일에서 생산. 음. 그렇지.
이름이
히말라야.
히말라야. 아, 이거 신고 그러면은 히말라야 갈 수 있다는 얘기네?
신고 가야 돼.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오,
더 좋겠지. 히말라야 가시는 분들이 등산하는.
그렇지, 그렇지. 이게 산지 얼마나 됐어?
한 삼 개월 됐지?
삼 개월.
삼, 사 개월.
그럼 삼, 사 개월 동안 산을 또 많이 탔잖아.
한 이거 한 열 번 신었지.
어, 이거 타고 산을 이, 이 등산을 해본 소감.
응.
아니, 이렇게 하지 말고 이 캠프라인, 우리가 좋아하는 캠프라인 브랜드와 마인들 브랜드를 너는 동시에 체험을 한 산악인이잖아.
어. 응.
등산인.
응.
그러면은 이 두 가지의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
응. 확실하게 있지.
확실하게.
어. 형 캠프라인 신었을 때 장점이 뭐였던 것 같아?
음. 난 잘 모르지. 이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아니, 아니, 딱 신었을 때. 형 원래 처음 신었을 때 뭐였어?
몰라. 처음 신었을 때? 아, 등산화 샀다.
<laughs> 아니, 처음 신었을 때.
아, 등산화 샀다.
아니, 속리산 갈 때 뭐 신었냐고.
등산. 아, 속리산 갈 때 뉴발란스.
그거와 장단점이 뭔데? 그러면 정확하게 알 수 있지.
눈이 <laughs> 눈이 신발에 눈이 들어오질 않아.
그렇지.
젖질 않는다는 거지.
왜 등산 갈 때 등산 신는지를 확실하게 알겠지.
백 퍼센트 알았지.
음.
그때 아, 역시 산행을 할 때 기본은 등산화구나.
음. 음. 이게 어느 등산 브랜드든 브랜드는 다 그 기능을 해.
어.
어, 근데 중요한 건 이 독자적인 창이 문제인 거지.
어, 중요해야 돼. 이 창은 내가 이름을 알지. 리치 엣지.
그렇지, 그렇지.
응.
너무 편해. 그리고 이게 바위산에 적합하고 안 미끄러나고.
응. 우리나라 산에 네가 다 알려준 거잖아 나한테.
어, 좋아. 어, 그리고 이 가격에 비해 내구성이 정말 좋아.
음, 가성비 최고의 등산화.
그렇지. 한국산에서는 캠프라인.
캠프라인.
근데 내가 이 산을 사는 이유는, 아, 이 등산을 산 이유는 일단 멋있고 갖고 싶고, 어, 그리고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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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빛에 서려 있네. 지금 갖고 싶었던 그 마음이 이 새끼 눈빛에 지금 <laughs> 너무 갖고 싶었어요가 있네.
갖고 싶었고 멋있고, 그리고 솔직히 이것만 주구장창 신었으니까 하나 갖고 싶을 법하지 사실.
어. 어. 아. 아, 그럼. 음. 또 그럴 나이고 아직.
그치. 형이 이 모자만 한 이 년 동안 쓴다고 생각해봐.
아.
그러면 이제 보스턴 레이서스 하나 사고 싶잖아. <laughs> 그런 거랑 마찬가지지.
아. 아.
그냥 그 의미에서 한 거지.
근데 아무튼 확실히 봐도 좀 멋있어, 등산화가.
음. 그치, 그치.
굉장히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간지도 나고 마크도 예쁘고, 아, 그리고 일단 발목까지 올라와 있잖아.
음. 음. 안 꺾여.
아, 발목이.
안 꺾여. 여기서 그냥 꺾이려고 해도 여기 딱 잡아줘.
어. 어, 그러면 축구, 그럼 축구 선수들도 이거 신고 축구하면 발목이 안 꺾이겠는데?
그건 확실해. 진짜. 무겁지. 못 뛰지 그러면.
아,
그렇지.
그러면 어찌됐건 간에 이 발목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이 난 좀 궁금한데.
음, 꺾임과 덜 꺾임.
어, 덜 꺾임.
음, 그 차이지.
그리, 그리고 이제 이거는 그 네가 얘기한 비브람. 어?
그렇지.
최불암 말고 비브람. <laughs> 이 두 가지 창의 차이가 있을 것 같아.
어, 이거는 이제 형님도 알다시피 이제 바위산에 적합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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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내가 덕유산에 이제 육구종주 할 때 이거 캠프라인 신었거든.
아, 종주 이름이 육구야? <laughs> 이것도 안 돼? 야, 이거 잘라줘라, 야.
그 장수, 장수에 그 육십령이라는 데가 있어.
어. 육십 령.
어, 육십령에 그 고개 이름이야.
아, 미시령 같이.
왜 육십령이냐면 조선시대에 거기에 그 고개에 육십 명의 도적대들이 있대.
음. 응. 아.
그래서 육십령이래. 거기가 육십령, 육 그리고 무주 구, 구천동의 구. 그래서 거기까지 간다 해서 육구종주야.
어.
정확히 알았지?
어. 오케이.
이제 거기 이제 갔었을 때 이거 신었는데 그때가 이월달 설산 등산이었거든?
음. 음, 눈산.
시작한 지 십 초 만에 미끄러졌어. 아이젠 안 꼈어. 내가 방심했던 거지.
건방 떨었네, 네가.
건방 떨었지.
아, 겸손하지 못하고.
어, 근데 좀 더 미끄러지면 또 눈 더 쌓인 곳이 많으니까 거기서 아이젠 끼려고 하는데 첫 번부터 아이젠을 꼈어야 됐어.
음, 음. 아, 그러니까 넌 첫 번부터 장난질 친 거네.
그렇지.
그렇지.
너는 첫 판부터 장난질이냐?
밑장 빼기를 제대로 한 거지 내가. 어.
아, 그래서 한번 제대로 당하고.
어, 그냥 엉덩방아를 심하게 쪘어.
아, 음.
그래서 아, 그냥 이제 건방 떨면 안 되겠구나 해서 아이젠을 바로 꼈지.
네. 지리산 설사 이후에 또 한번 건방을 떨었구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근데 이게 지금 비브람 창, 멀티 그립 비브람 창이거든?
응.
내가 이번에 그 계방산 눈 많이 올 때 갔었단 말이야.
응. 응.
아이젠 안 끼고 왔어. 안 미끄러놨어. 딴 깜짝 놀랐잖아.
그래도 껴기야 껴야지. 눈 많이 올 때는.
근데 안 미끄러놨어. 나 그래서 아, 비브람 창이 눈길에서 강하구나 생각했어.
음. 그래?
어.
그럼 이 마인드를 갖고 계신 분들은 조금 이해가 될 수도 있겠다, 그지?
음, 근데 왜 이게 멀티 그립 창이냐면 멀티야. 이건 바위에서도 안 미끄러나고 눈에서도 안 미끄러나.
응. 그럼 저도 멀티는 저도 이제 뮤지컬 바람이 불어오는 곳에서 예, 멀티 역을 다음 작품 또 준비하고 있으니까 또 보러 와주시면.
북한산에도 안 미끄러나. 어휴, 기가 막히게 하더라고. 근데 그 얘기를 어떻게 나왔지? 멀티 그립 창부터.
네, 멀티 그리고 제가 이제 멀티 역할을 또 했다 보니까.
그래서 다방면에 재능이 많잖아, 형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방면에 이게 재능이 많아.
다방.
오늘 드립 세네. 육구종주부터 다방부터 어?
<laughs> 오랜만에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제가 좀 많이 up이 돼 있어요.
채불함부터.
죄송합니다. 예.
어, 오늘 세 개나 쳤네. 어?
음.
그래서 이제 눈에서도 괜찮고 바위에서도 괜찮다.
음. 근데 좀 무거워. 그래서 여름엔 좀 불편할 것 같아. 어.
여름에 이, 나는 물어봤는데 아니 아니 내가 그래서 그 사장님한테 물어봤어.
더워. 씨발 땀띠 나고. 어. 사, 누구 사장, 누구 사장님?
여름에 그 안나푸르나 그 종로 직영점에 샀거든.
어. 어, 어.
그래서 물어봤어. 여름에도 신을 수 있냐고.
음.
이게 사계절용이래. 이게 안에서도 다 땀이 배출이 된대.
흡수가, 아, 배추가 되고.
배출이 투습이 된대.
어.
이야, 이거 대단한 브랜드야. 아니 근데 이것도 다 건조되고 투습이 돼.
음. 다 돼, 이거. 어, 그럼.
근데 이거는
발목이 좀 안 잡아주더라고, 근데.
이거는 어 약간 단거리부터 약간 어 왜?
하루에? 응. 우리 하루도 오늘 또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도 그렇게 생각해?
음.
어. 근데 아무튼 이것도 단거리부터 한 여덟 시간, 일곱 시간, 여덟 시간용 산행용. 어.
음.
근데 이거는 열 시간 이상 버텨도, 열 시간 이상 산행을 해도 발목이 안 아프고 밑에 발도 편안해.
음.
난 이번에 알았어. 이 밑에 창이 딱딱해야 장거리 산행에 도움이 된대요.
음.
이 말랑말랑하면 내가 쿠션이 좋아서 이게 좀 뭐, 뭐라고 해야 되지?
음. 음.
장거리 산행에 도움이 될 줄 알았다?
음. 음.
근데 푹신하면 푹신하, 푹신할수록 장거리 산행에 더 적합하지가 않대요. 더 아프대.
음.
근데 실제로 나는 진짜 많이 아팠어.
음. 요건 몰랐네.
장거리 산행에. 많이 탄다. 장거리다.
음. 딱딱한 거.
어, 그럼 딱딱한 거. 밑창이 딱딱한 등산화.
음.
그리고 좀 뭐 가볍게 등산하고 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정도 한다. 그러면 아무거나 신어도 돼. 난 이번에 처음 알았어.
음. 음.
그래서 내가 뭐 멋있기도 하고 내가 또 장거리도 많이 가니까 그래서 이거 사게 된 거야.
음. 음. 근데 이제 요런 거는 이제 워낙에 고가의 등산화잖아.
음.
그러면 구입하는 방법은 뭐야? 인터넷이 또 싸 이런 것도? 아니면 가게 가야, 아니 대리점 가야 살 수 있는 거야? 백화점.
내가 아니, 백화점에는 마인들 브랜드가 없고 그 우리나라 그 아웃도어 성지가 있어.
어. 아, 어디야?
그 연극 성지가 어디지?
대학로.
대학로지. 아웃도어 성지는 종로 오가야. 거기 다 몰려 있어.
아, 종로. 보령약국. 종로가 보령약국 이거
종로가 보령약국.
보령약국은 종로.
아, <laughs> 그래, 그런 거 같아.
버스 타면 알아. 그지? 뭔지 알지?
그런 거, 그런 거 같아, 그런 거 같아.
어.
아무튼
종로 오가가 이 아웃 브랜드, 아웃도어 브랜드의 성지라고.
성지야. 어, 그 캠핑 장비부터 백패킹 장비, 등산 장비, 등산 용품 다 있어 거기.
아. 음. 아. 아. 거기 가면은 머리부터 발까지 다 할 수 있는 거네.
그러니까 다 할 수 있어. 근데 거기서 샀어.
음.
그 안나푸르나 종로 매장에서.
그러니까 모든 브랜드들이 또 다 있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래서 거기서 샀는데 하, 가격이 후덜덜하지, 후덜덜.
어. 그러니까 사십구만 원이면은 사실 오십만 원 돈 가까이 되는 돈인데 사실 일반 사람들이 신기에는 좀 그래.
음. 음. 근데 거기 매장가나 인터넷가나 거의 똑같, 어, 똑같아.
음. 도찐개찐이야?
만 원 차이야.
만 원.
근데 매장에서 사시, 사시면 그 신발 가방도 줘.
어. 어.
어, 이 신발 그 마인들 정품 신발 가방도 줘.
어.
그러니까 거기서 사시기 바랍니다. 인터넷 사면은 가방을 안 줘요.
그럼 네 이름 좀 되면은 좀 할인 같은 거 해주나?
이름을 몰라.
아, 이름을 모르는구나. 방피디도 요런 비슷한 거잖아.
헬리우스.
어, 헬, 헬리우스. 캠프라인에서 나온 헬리우스.
어, 상급 브랜드, 상급 모델 이거.
어, 똑같이 발목이 있고. 너도 그러면은 이거 발목이 있는 것만 신었지, 그럼. 처음부터. 어때?
나 원래 발목 있는 걸 좋아해서 발목 없는 건 별로 안 좋아해.
원래? 그래서 되게 발목 양말만 신더라고.
이 뭔 개소!
특이한 점이 있더라고.
뭐가 특이해?
캠프라인은 처음에 신었을 때 길들이기가 필요가 없어.
어.
그리고 함바그도 길들이기가 필요가 없대요.
음.
그냥 바로 신고 바로 적응이 된대.
어. 잠발라는.
잠발라는 내가 안 신어봐서 모르겠어.
아, 잘 모르고. 어.
근데 마인들 히말라야 이 제품은 길들이기가 이- 어, 필요해요.
어.
내가 난 한 달 걸릴 줄 알았는데 나 같은 경우는 일주일 걸렸어요. 슈퍼 갈 때도 신고 공연 볼 때도 내가 이거 신고 가가지고 주구장창 신어서 일주일 만에 내가 길들이기 끝냈지.
음. 음. 그럼 이거 평상시에도 신고 다닐 수 있는 거야?
평상시에는 방피형만 평상시에 신을 수 있지.
그치? 주구장창 이건 좀 헬리오스는.
아니 형한테 패션이 어울려. 어.
어.
근데 아무튼 평상시에 길들이려고 빠르게 내가 신고 싶어서.
아, 근데 이건 예뻐서 평상시에 신어도 될 것 같아.
너 내 공연 보러 왔을 때 이거 신고 왔잖아.
객기였지, 객기.
<laughs> 공연 보러, 뮤지컬 보러 오는데 이거 신고 왔는데 전혀 이질감이 없었어.
아니, 길들이려고.
음.
내가 이거 처음 신었을 때, 음, 여기 이쪽 어, 복숭아뼈 위쪽이 음, 음, 사람마다 다 족적이 다르니까 까짐이 다 달라요.
아, 그때도 길들이는 시기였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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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신고 어느 사람은 막 엄지발가락이 까지고, 이거 신고 또 어떤 사람은 복숭아뼈, 뒤꿈치 까지는 부위가 다 달라.
음.
근데 나 같은 경우는 복숭아뼈 위쪽이 좀 까지더라고.
음.
그 그거 너무 쓰라리잖아. 계속 쓸리니까 한 진짜 일주일 동안 얘 밴드 붙이면서 진짜 고생했던 것 같아. 그러니까 바로 적응되더라고.
음. 음.
음.
나 처음 신는 사람은 조금 길들일 때까지 조금 고생을 하겠네.
음, 근데 그렇게 주구장창 신으면 얘 길들이가 짧아지는 거지. 근데 좀 이제 그냥 좀 그냥 띄엄띄엄 신는 분들은 한 달, 두 달, 세 달 걸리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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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산화는 아무튼 살 때 오 밀리미터 정도 크게 시-, 사는 걸로?
맞아.
맞지?
근데 마인들은 보통 십 밀리미터 정도, 십 밀리미터 정도 크게 신으라 하더라고.
마인들도? 어. 아, 그렇게 크게? 어, 이유가 뭐지?
하더라. 모르겠어.
모르겠어, 그건.
어, 시- 그냥 나도 그걸 그냥 음, 주워 들은 얘기야. 근데 나는 이거 오 밀리미터 크게 신은 거야.
음.
그게 맞더라고.
음, 캠프라인은 오 밀리미터가 맞고. 음.
어, 이것도 근데, 근데 사람마다 다 발 길이가 다르니까 또 이게 발 볼도 다르고.
음. 음.
근데 이게 와일드 와이드 모델이라고 또 있어요. 히말라야 모델 중에 와이드는 없는데 이 마인들 브랜드 중에 이 와이드 모델이 있어.
음. 음.
그 아시아 예, 어, 유럽 사람들이 우리 아시아 사람들보다 발볼이 좁대.
뭐야? 음.
그래서 칼발로 나와, 등산화가. 그래서 아시아를 겨냥해서 발볼이 넓은 사람을 신으라고 와이드 모델이 나오는데, 히말라야가 발볼이 좀 좁다 그러시면 내가 알기로는 마인들 도버라고 있어.
그래서 발볼이 넓은 사람은? 음. 음.
마인들 도버, 그리고 아일랜드 그 제품이 와이드 모델이야.
음.
그걸 가시고, 근데 발목이 맞다 싶으면은 히말라야 모델을 선택하시고, 그리고 오 밀리미터 크게 신으시고, 어, 때에 따라 그 자기 족적에 따라서 십 밀리미터 크게 신으시고, 어, 이렇게 나는 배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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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인들. 음.
공부를 많이 했어. 진짜 이거 살라고 한바그, 잠발란, 마인들 이 세 개 유튜브 진짜 다 본 것 같아.
음. 음. 참고로 이 대남이는 뭘 하나 사기 전에 어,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는 스타일이에요. 우리한테 물어보는 것도 한 이백사십만 번 정도 물어보고, 요게 좋나 요게 좋나 요게 예쁜가 저게 예쁜가.
예. 예.
근데 요런 자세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지.
어,
철저하게 사전조사와 공부를 한 후에 나한테 가장 맞는 등산화가 뭘지, 나한테 가장 맞는 이 고어텍스가 뭔지를 생각하고 산다는 거지.
그치. 음, 음.
근데 너 너무 다 고가만 사.
난 뽕 빼잖아.
그렇긴 한데.
나는 뽕 빼잖아. 이거 봐, 이거만 봐도 알 수 있잖아.
응.
이거 이십삼만 주고 샀거든?
음.
이거 이백, 이백삼십만 원치 채놨어.
음.
이거, 이거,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덜너덜하긴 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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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 갈았고요.
너덜너덜하긴 하고. 어.
이거 백팔십 번 산행 갔습니다. 그러니까 둘레길까지 포함하면 뭐 이백 번, 삼백 번까지 갔겠죠.
음.
고생 많이 했어. 주인 잘못 만나가지고.
음. 음.
근데 이 정도로 내가 뽕 빼니까 얘도 그럴 예정이지.
음. 그럼.
어, 난 이거 이백 퍼센트 활용할 자신이 있거든.
어. 음.
음. 그래서 산 거지 사실. 와이프한테 허락도 받았고.
음, 와이프 허락이 제일 중요하니까.
가장 기가 막힌 기능이 있는데
뭔데? 뭐야?
여기 보시면
어.
엠에프에스라고 써있어요. 메모리 폼 시스템. 그게 뭐냐면 발 안에 감싸고 있는 부분이 내 족적에 맞게 변형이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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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게 어떻게 변형이 된다? 이게 오 분이나 십 분 신으면은 발에 열이 나잖아.
어.
그 열로 인해서 그 폼이 내 발에 맞게, 족적에 맞게 변형이 돼. 그래서 딱 맞게 감싸줘.
아.
그게 마인들의 최초 개발.
음.
그래서 거기서 반했지, 기술, 기술력에.
테크놀로지네.
음, 그래서 반한 거야.
어.
아, 나 이 기능이 있는 줄 몰랐어.
나도 몰랐네 이건.
함바그는 길들이기가 필요 없는데 내가 왜 함바그를 선택 안 한 이유가 에이에스가 가장 커.
음, 에이에스. 에이에스는 얘기하면은 이제 밑창을 얘기하는 거겠지?
음, 이거, 이거 형은 한 번도 안 갈아봤지?
난 안 갈았지. 그렇게 많이 안 타니까.
이게 캠프라인이 에이에스 한 번 가는데 택배비까지 포함하면 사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어, 택배비는 따로니까.
어, 어, 어.
그러니까 사만 원이라고 보면 돼.
어, 사만 원에.
근데 이거는 독일로 본사로 가.
그거 얼마 주고 가라?
십삼만 원. 한 번 갈 때.
십삼만 원? 근데 기가, 시간이 좀 걸리겠다, 그지? 독일까지 가니까.
한 달? 한 달 반 정도 걸린다.
한 달 반 동안 산을 못 타는 거네.
이걸로 타야지 이제.
아, 그때는.
<laughs> 이걸로 타야지. 근데 이게 쿠션이 말랑말랑 해가지고 금방 닳아.
아. 어, 어. 아.
대신 가격이 사만 원 싸고.
근데 요거는 딱딱하니까 잘 안 달고.
이거는 딱딱하니까 잘 안 닿는다. 그 대신 좀 비싸고.
음.
왜 누구 왔어?
신년 산행할 때는 요거 신어야 되겠네. 어, 겨울 산이니까 또.
이거 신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어, 아이젠 꼭 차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아이젠? 아! 아이젠 또 얘기하니까 이거 얘기해야 되겠네.
혹시 모르니까. 어.
이거, 이거 만져봐, 여기.
어.
이거 홈에 들어갔지? 딱딱하지?
어이, 뭐야 이거?
이게 신기하지?
어.
이게 그 빙벽 등반할 때 클램폼 이게 찍고 올라가잖아요.
어. 어.
그거를 걸치는데, 걸치는, 걸쳐서, 어, 빙, 그 빙벽 등반용 등산화도 되는 거지, 이게.
아, 빙산에. 음. 그럼 이게 그 에베레스트나 그 히말라야 타는 그 대장님들이 타시는 그거랑 이거 똑같이 신는 그런 신발이야?
음.
아니야?
이 모델을 신, 신진 않겠지. 아, 근데 아무튼 어, 요거를 낄 수 있는 기능은 있는 거지.
아. 어, 그러네. 우리 저기 캠프라인에는 그런 거는 못 봤거든.
어. 음.
어.
그래서 이게 딱딱한 거야. 이게 찍고 올라가야 되니까 이게 꺾이면 안 돼.
음, 음.
그래서 딱딱한 거야.
어.
견고한 거고.
어.
근데 몇 번 많이 신으니까 이제 말랑말랑하고 좀 유연해졌어.
음.
그래서 내 발에 지금 딱 맞고 좋아. 완전 편해. 이런 말도 있잖아. 마인들은 야생마인데 길들여지면 적토마다.
아, 그럼 지금 적토마가 된 거야?
야생 적토마 된 거야.
산을 또 많이 타는 우리 나대장 대나미야 이런 걸 사도 무방한데 나는 아직까지는 그런 필요성을 잘 못 느껴서 또 이제 경험을 하겠지 내가.
아, 아 장비 욕심 없어?
어, 장비 욕심이 잘 없지.
어. 형 가방 뭐지?
가방 피엘라벤 그거 한 사 년 전에 샀지.
그 고어텍스는 브랜드 뭐지?
아크테릭스 이제 또 샀고 바지도 아크테릭스.
어, 바지는 뭐야? 어, 그치.
응.
어, 그 그리고 이제 스틱은 뭐지?
특히 레키.
어, 그치.
그냥 이 새끼가 사라 그런 거예요.
<laughs> 그 장비 욕심이 형이 없나고 했는데 없는데.
그러니까 내가 어 아니 그러니까 없는데 없는데 이제 그런 거 있지.
어.
기왕에 사는 거, 기왕에 사는 거 좋은 걸로.
아 맞다. 형, 형 패딩 샀다고 했지. 그게 뭐지?
패딩 아크테릭스. <laughs> 아크테릭스인데 그게 이제 싸게 또.
응. 나는 이것만 알려주고 싶어.
어.
비싼 거 사도 돼.
음.
싼 거 사도 돼.
그럼.
근데 비싼 거 사는 것도 자유야.
음.
근데 뽕 빼야지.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뽕 빼면 돼.
아니야.
그 뭐야?
나 헬리오스 팔고 마인들로 갈아타야겠어.
왜? 이 이유가 뭐야?
저 새끼 겉멋이 잔뜩 들었네. 뭐 어찌됐건 오늘 이렇게 등산화를 저희들이 말씀을 드렸는데 어, 개인적으로 또 주관적인 생각들이 많이 담겨 있잖아.
음, 음,
우리는 또 뭐가 훌륭하다, 뭐가 최고다라고 할 수는 없는 거고 여러분들이 신고 가시는 등산화가 최고의 제품일 수 있어요.
그치. 음, 음. 오, 어, 이거 옳은 말이네.
그잖아. 어, 그리고
옳은 말이야 이거.
아닌 거 같아.
아니야? <laughs> 마인들이.
마인들이.
<laughs> 실내 리뷰는 끝났고 이 바깥에서 야외에서 진짜 산에서 신고 또 신은 모습과 어, 또 테스트에서 또 이 신어본 소감, 또 그때 그 적재적소의 상황에서의 이 마인들의 어떤 이런 장점 이런 것 또 얘기를 한번 할 수 있게끔 조만간 저희들이 신년 산행에서 어, 나대장 이걸 착용을 하고 여러분들께 다시 인사를 우리가 드리도록 하자고.
음. 어, 필드 테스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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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마 어, 설날 때 그때 등산을 할 거니까 아무튼 여러분 어, 설 연휴 즐겁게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네. 저희는 신년 산행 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최박당입니다.
최박당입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인사해.
신년 산행 때 만나요.